한국의 저력을 보여줄 수 있는 엄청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한국의 위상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는데요. 어떠한 소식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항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최근에 중동에서 안타까운 소식이 들렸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남쪽에 있는 예멘은 현재 분쟁 지역인데요. 수니파 정부군과 시아파 후티 반군 사이에서 치열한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 시간으로 십팔 일 오전 세 시 오십 분경에 한국 선박 두 척 등 총 세 척이 예멘에 있는 후티 반군에게 피랍되었습니다. 후티 반군에 따르면 나포한 선박들은 예멘 영해를 침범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외교부는 다양한 외교 채널을 가동해 어떠한 상황인지 파악했습니다. 외교부에 따르면 카마란 섬 서쪽 부근을 지나던 한국 국적 항만 준설선과 예인선 두 척이 나포되었고 한국인 두 명을 포함한 아시아와 유럽인 등 열네 명과 함께 예멘 남부 살리프항에 억류 중인 것으로 확인되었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인이 억류되었다는 사실이 확인되자마자 즉각 한국 정부는 여러 채널을 통해 피랍된 한국인 석방을 위해 능력을 발휘하기 시작했습니다. 외교적으로는 한국 우방국들을 활용해 후티 반군과 물밑 접촉을 시도하는 동시에 한국 정부는 이에 그치지 않고 재외국민대책본부를 설치하고 오만 부근에서 활동 중이던 청해부대 강감찬 함까지 급파했으며 이십일 일경에 강감찬 함은 한국 선박이 피랍된 지점에 도착할 예정이었습니다. 즉 한국 정부는 후티 반군과 외교적 접촉을 하는 동시에 강력한 무력으로 후티 반군을 압박한 것이었는데요. 이것이 후티 반군에게 상당히 큰 압박으로 작용했기 때문인지 곧바로 긍정적인 소식이 들렸습니다. 한국 선원 두 명이 나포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외교부 대변인은 후티 측과 접촉이 성공했으며 우리 국민 모두 다행히 건강하고 안전한 상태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가족에게 통보했습니다 하고 밝혔을 뿐만 아니라 한국 우방국 등의 협조로 한국 국민의 신변 안전과 후티 측 석방 의사도 확인했다고 말했습니다. 나포된 지 겨우 하루도 되지 않아 상대방 측에서 석방 의사를 밝히다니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것도 가까운 지역도 아니고 중동이라는 머나먼 타국이고 지금 어수선한 분쟁 지역인데 말이죠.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정말 좋은 소식이 들렸습니다. 외교부 대변인은 예멘 반군에 나포되어 억류 중이던 선박 세 척과 한국인 선원 두 명 등 열여섯 명이 한국 시간으로 이십 일 오전 영 시 사십 분경에 모두 석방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외교부에 따르면 현재 석방된 한국인 두 명은 모두 안전한 상태인 것으로 파악됐으며 외교부는 한국인 선원 가족들에게 해당 소식을 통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외교부 당국자는 현재 나포되었던 선박 세 척이 출항 준비 중에 있으며 최대한 빠르게 석방시키기 위해서 미국 등 우방국과 사우디, 예멘, 오만, 아랍에미리트 등 인접국가와 긴밀하게 공조한 결과라고 밝혔습니다. 한국 국적 선박이 나포되고 선박과 선원들이 석방되기까지 겨우 사십오 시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가까운 지역도 아니고 중동이라는 머나먼 타국인 것을 감안하면 정말 빠른 시간에 나포 사건이 해결돼서 정말 다행입니다. 한국인의 석방을 위해서 노력해주신 한국 정부와 우방국들 그리고 외교부 관계자들과 청해부대원들에게 경의를 표하는 바입니다. 이상 가치왕 채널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일본에서 코로나 신규 감염자가 폭증하고 있습니다. 교도통신에 따르면 일본 당국은 지난 칠월 이일 신규 감염자가 백구십육 명을 기록했으며 총 합계 일만 구천칠백사십칠 명으로 희생자는 총 구백구십 명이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일본은 비상사태 선언 해제 후에 또다시 최다를 경신한 것인데요. 이 가운데 특히 도쿄의 신규 감염자가 백칠 명으로 절반 이상이나 되었는데 도쿄 하루 감염자가 백 명이 넘은 것은 지난 오월 이일 이후 이 개월 만이라고 합니다. 도쿄도 전체에만 이천이십 년 오월 기준으로 대략 천사백만 명의 인구가 살고 있습니다. 도쿄는 매우 밀집한 지역이기 때문에 신규 감염자 증가세가 갈수록 거세질 가능성이 높다는 소식에 일본 당국을 바짝 긴장시켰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 상황에서 코이케 도쿄지사의 수상한 발언이 세간의 화제가 되었습니다. 도쿄지사 스스로 통계를 조작하고 있는 것 같은 뉘앙스의 발언을 한 것이 포착된 것이죠. 또한 도쿄도가 통계를 조작하고 있다는 보도까지 나와 일본이 발칵 뒤집혔다고 합니다. 어떠한 소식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칠월 이일 일본 매체 도쿄스포츠에 따르면 코이케 도쿄지사의 발언을 두고 통계가 조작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코이케 도쿄지사가 신규 감염자 발표를 앞두고 보도진들에게 둘러싸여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또 신규 감염자가 꽤 많다는 보고를 받았습니다. 오늘은 신규 감염자 수를 육십 명 선에서 싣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라고 발언했습니다. 몇 명 선에서 싣는다라는 말은 객관적인 팩트를 말할 때와는 어울리지 않죠. 당연히 코이케 도쿄지사의 발언은 뭔가를 조작한다는 뜻으로 비추어질 수가 있습니다. 일본 언론에서도 통계를 조작하고 있는 것 아니냐는 강한 의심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언론들이 이 부분을 집중 조명하자 코이케 도쿄지사는 상당히 곤욕스러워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내용이 티비에 보도되자 일본 네티즌들도 고개를 갸웃하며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싣는 것으로 알고 있다라는 표현은 의도적으로 조작하지 않는다면 저런 표현을 절대 사용하지 않지.
검사 수를 제한해 컨트롤을 하고 있을 거다. 코이케 지사는 감염자 수도 자의적으로 조정하고 있었던 거네. 이렇게 무책임한 사람이 도지사를 맡고 있다니. 그러고 보니 도쿄올림픽이 연장이 된 직후에 일본의 감염자 수가 한꺼번에 여덟 배로 폭증해서 해외 언론이 떠들썩했지. 누구를 검사할지 언제 검사할지는 도쿄도가 조작할 수 있으므로 코이케가 마음대로 하는 것이 가능해. 최근에도 비슷한 수가 계속 감염되어 매우 이상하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 검사를 의도적으로 지연시키는 거였어 라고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코이케가 이렇게 통계를 조작하는 이유가 존재합니다. 앞으로 다가오는 칠월 오일에 도쿄도지사 선거가 있기 때문이죠. 당연히 도쿄도지사 선거에 참여하는 코이케는 감염자를 축소하고 싶은 마음이 클 것입니다. 도쿄도지사 상대 후보인 우츠노미야 진영은 감염자 수 등 도쿄가 발표하는 통계에 의문을 가지고 기자회견을 열어 코이케 지사 코로나 대책에 대해 공개 질문장을 내밀었습니다. 도쿄 경보의 발령과 해제는 코이케 도지사의 선거 출마를 위해 정치적 사정을 우선해서 자의적으로 판단한 것 아닌가라는 질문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추측을 내놓았습니다. 도쿄도지사 선거가 끝나면 갑자기 신규 감염자 수가 폭증할지도 모른다는 거였습니다. 일본 매체 리터럴 역시 도쿄도의 통계 조작을 강하게 의심하고 있었습니다. 지난 칠월 이일 보도에 따르면 코이케 도지사가 도지사 선거를 위해 감염자 수를 조작해서 도쿄 경보를 해제했다고 주장한 것입니다. 실제로 유월 십일일 도쿄도는 기준을 밑돌았다며 도쿄 경보를 해제했습니다. 그러나 리터럴이 입수한 자료에 따르면 도쿄도와 통계가 전혀 달랐습니다. 도쿄도가 유월 십일일 발표한 감염자 수는 이십이 명이라고 발표했지만 입수한 자료에 따르면 그날 최소 삼십육 명이었습니다. 다른 날도 마찬가지로 발생 신고 수는 괴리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리터럴에 입수한 다음 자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난 유월 오일부터 유월 십일일까지 도쿄도 보건소에서 집계된 자료와 도쿄도가 발표한 자료가 일치한 적이 단 하루도 없었습니다. 통계를 조작하고 있는 것이 데이터를 통해 드러난 것입니다. 이러한 조작된 자료를 바탕으로 코이케 도지사는 유월 십일일에 도쿄 경보를 해제하고 바로 다음 날인 십이일에 도지사 선거에 출마해 재선하겠다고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이렇게 도쿄가 통계를 조작하고 있다는 증거는 여러 곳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월 일일부터 삼월 삼십일까지 귀국자와 접촉자 상담센터의 상담 건수는 도쿄도에만 삼만 팔천육백이십구 건에 달했습니다. 하지만 실제 실시한 검사 건수는 겨우 팔백오십구 건에 불과해 상담 건수의 이 점 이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검사 수가 적어도 너무 적은 수치입니다. 도쿄도가 감염자 수를 줄이기 위해서 일부러 검사를 하지 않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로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적었던 검사 건수가 조금이라도 변화하기 시작한 때가 우연히도 삼월 이십사일부터인데 이때가 도쿄올림픽 연기가 발표된 타이밍과 정확하게 일치한다는 것이죠. 그뿐만 아니라 도쿄도가 의료가 붕괴되고 있다는 수많은 데이터도 분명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도쿄도의 사월 희생자 수는 평균보다 천오십육 명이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월 코로나 희생자 수가 백사 명이라고 발표했지만 피씨알 검사를 받지 못해 확인하지 못해서 희생된 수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상황이 이렇게 심각한데 코이케 도지사가 그 기간 동안 열심히 활동하고 있었던 것은 어처구니 없게도 유명 방송 프로그램 출연과 광고 방송이었습니다. 코이케는 홍보 비용만 십사억엔, 원화로 백오십억에 달하는 금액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즉 기사에서는 코이케 도지사가 도쿄 도민의 건강과 안전보다는 본인의 홍보를 주목적으로 하고 있었다고 신랄하게 비판했습니다. 심지어 코이케는 지금도 최악의 선택을 하고 있으며 그것은 아베와 똑같이 자신밖에 생각하지 않는 위정자이기 때문이라며 싸잡아 비난했습니다. 지난 칠월 이일 로이터 통신 일본판에 따르면 현재 신규 감염자가 폭발하고 있지만 스가 관방장관은 현재 도쿄도와 긴밀하게 연계하고 있으며
당장 긴급사태를 다시 선언하는 상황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보도했습니다.
만약 일본이 긴급사태를 또다시 선언하게 된다면 일본의 경제는 급격히 추락하기 때문에 하지 않을 방침인 것이죠. 하지만 일본인들의 생각은 전혀 달랐습니다. 일본 인터넷에서 칠월 이일부터 칠월 십육일까지 일본 비상사태 선언이 다시 필요하다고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단 하루 만에 십오만 사천칠십칠 명이 참여했는데 비상사태 선언에 찬성한다에 십이만 팔천팔백팔십 명이 투표해 팔십삼 점 육 퍼센트로 압도적으로 우세했습니다. 반면에 비상사태 선언 반대는 십이 점 오 퍼센트로 만 구천이백오십 명에 불과했고 모르겠다는 삼 점 구 퍼센트로 오천구백사십칠 명이었습니다. 일본인들도 코로나 감염자가 다시 폭발할 것이라고 매우 우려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지난 칠월 이일 일본 매체 여성 자신에 따르면 도쿄 코로나 대책은 실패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천이십 년에 도쿄 도민들에게 두 가지 불행한 일이 있었다는 것이죠. 첫째는 올림픽이 개최될 예정이었기에 도쿄 도민보다는 올림픽이 너무 우선시 되다 보니 대책이 늦어졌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칠월 오일에 도쿄도지사 선거가 있는 것이 문제라고 꼬집었습니다. 긴급사태 선언으로 모두 마스크를 쓰면서 점차 가라앉는 중이었는데 선거가 있기 때문에 코이케는 도쿄 경보와 자숙을 모두 해제해버렸다는 것이죠. 만약 이대로 계속된다면 도쿄 전체가 휘청거릴지도 모른다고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비영리 민간의료연구소 마사히로 이사장은 일본 정부의 늑장 대응에 격분했습니다. 일본의 대응은 느려도 너무 느리다는 것입니다. 피씨알 센터에 근무하는 감염증 전문의 스지노 원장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근무하고 있는 피씨알 센터는 하루에 두 시간만 문을 열고 있는데 하루에 보통 이십 명 정도 검사를 받으러 오고 있다라고 토로했습니다. 결과가 나올 때까지 대기해야 하는데 바로 나가겠다라고 하는 사람이 상당히 많다는 것이죠. 또한 양성자가 발생해도 상황을 숨기고 영업을 계속하는 일들이 발생하고 있어 문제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일본인들의 의식 수준이 어떠한지 확인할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스시노 원장은 일본 정부가 피씨알 검사를 강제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도 일본이 그럴 가능성은 매우 낮아 보입니다. 일본이 한국처럼 적극적인 피씨알 검사를 할 여력이 되는지 문제는 내버려 두더라도 일본 정부가 관광 수요를 늘리기 위해 고투 캠페인을 빠르면 팔월부터 시작한다고 발표했기 때문이죠. 이것은 내년에 도쿄올림픽을 개최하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팔월부터 본격적으로 관광이 시작되면 일본 전국으로 감염이 확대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작심 비판했습니다. 이렇게 도쿄가 가장 위험한 곳이 되자 도쿄를 탈출하려는 일본 기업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난 칠월 이일 일본 매체 마이니치 신문에 따르면 기업들의 탈도쿄가 증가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신형 코로나 감염 확대에 따라 본사 등 사무실을 지방으로 이전한다는 계획이죠. 우선 본사를 지방으로 옮기면 고정비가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감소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도쿄에 본사가 없으면 상대해주지 않는다는 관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코로나로 상황이 변했습니다. 영업처나 거래처도 차례차례 재택근무를 도입하고 있는데 굳이 도쿄에 비싼 임대를 지불하면서까지 본사를 둘 필요가 없어졌다는 것이죠. 다른 기업들도 속속들이 도쿄를 떠나고 있다고 기사에서는 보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코로나 때문에 본사를 서울에서 타 지역으로 이동하지 않습니다. 다른 더 큰 이유가 있다는 뜻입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이렇게 일본 기업들이 도쿄를 떠나는 이유는 코로나에 대한 위험성 때문에 도쿄를 기피하는 현상이 생겼다고 지목했습니다. 이렇게 일본은 지금도 현실을 부정하며 통계마저 조작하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코로나를 피해갈 수 있었다면 세계 최강국인 미국이 저렇게까지 속수무책으로 당하지 않았을 겁니다. 일본은 앞으로 통계를 조작한 대가를 톡톡히 치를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상 가치왕 채널이었습니다. 이렇게 방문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시청자님들 항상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